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세븐나이츠 투. 자, 이렇게 개 재밌는 인형 뽑기를 하고 있으면은 게임 업데이트가 완료가 됩니다, 형들아. 아, 근데 이제는 좀 피씨 버전 클라이언트 이런 게 없으면 조금 기대가 덜 되는 건 사실이야. 자, 계정명 무한한 능력을 가진 왕이라는 뜻. 바로 갑니다. Go go go. 아! 시청자가 뺏었네 이거. 와, 핑크의 신으로 가겠습니다. 이건 없겠지. 이거다, 이겼다.
개꿀따시.
자, 캐릭터 설 선택으로 바로 가네요. 볼게요. 어, 뭐야, 잠겨있는데요? 렌으로 시작은 하면은 열리고 나머진 다 잠겨있네요. <gasps> 와, 근데 캐릭터 진짜 많다. 자, 일단은 뭐 다 잠겨있어요, 여러분들. 선택지가 없거든요? 얘밖에 못해 지금. 렌으로 갑니다. 나중에는 뽑기랑 뭐 퀘스트 이런 거 밀면은 어, 해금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 가보자. 나는 파괴의 신. 파괴와 창조, 그 순환의 섭리에 따라 이 세상을 심판하리라. 자, 세나 원의 이십 년 후의 스토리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세나 투는. 와, 일단 오프닝은 좋은데? 오, 일단 그래픽은 깔끔한데? 오, 최적화도 잘 돼 있다. 그래픽은 깔끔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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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점에 선물을 준비해뒀어요. 소환 상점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거부터 교육을 시켜주시네요.
영웅 소환 버튼을 하지만
<laughs> 발 떼었다 하면 스토리네.
개꿀따시.
연출은 되게 좋다. 되게 좀 특이합니다. 여기 동료들로 바꿔서도 이렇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사람들이 벽에 깔렸어요.
스토리야 스킬? 키보드 뭐 컨트롤 이런 거는 필요가 없는데?
내가 막을 테니 빨리 도망가요.
오토로 다 돼서? 스토리 보는 게임이네. 어! 나왔다!
단장님이 오셨어.
와, 원조 캐릭터도 포스부터 다르구만. 원조 캐릭터 포스부터 달라. 오! 이거 그냥 맛보여주는 거 아니냐. 와! 와! 스킬부터가 다르다. 와! 와, 이거는 마, 초반부터 스토리에서부터 맛보여주는 거야. 이래도 안 뽑아? 이렇게. 근데 이게 튜토리얼 부분이잖아. 앞으로 쭉 플레이를 하면서 이런 컷신이 얼마나 더 있을지 그게 이제 어어어! 그래, 십만 구천 원 그래. 시작했구나. 뭔데? 전설 영웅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 영 점 영. 그래! 전설 확률이구나.
개꿀따시.
아니, 근데 일단 솔직히 스토리는 합격이야. 스토리는 너무 좋거든요? 컷신도 그렇고.
우리도 함 이어서 팀 편성을 터치하면 여기서는 현재 팀에 편성되어 있는 다음은 진영을 설정할 차례다.
아, 이게 이제 스쿼드 짜는 거구나. 영웅 소환에서 등급이 확 나뉘겠네, 그치?
진영 탭을 터치해라. 진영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체크할 수 있지.
아, 진영에 따라서 옵션이 다르네, 이게 효과가.
개꿀따시.
여기서 무한의 탑을 터... 이 탑에는
이게 무한의 탑이야? 오오오오. 좀 모-, 모넌스럽다?
어, 그러게 장판이 졸라 빨라. 이거 약간 좀 컨트롤 필요하다. 무한의 탑은.
개꿀 따시.
이거 MMORPG 게임 아니에요.
루키.
방치형 필드 수집 게임.
케이드는 그동안 스웨인과 혼연
어? 다 모였다 형들. 조각이 모였다. 여기가 딱 리세마라 구간인가봐. 한 몇 시간 걸렸지? 스킵 안하고 첫 그거 했을 때 한 두 시간? 천백 보석으로다가 과연 어떤 영웅들을 줄 것인가? 쓰리, 투, 원, 고! 어? 어. 초록이 둘에 파랑이 하나네. 삼만 삼천 원 한번 찔러볼까? 딱 삼만 삼천 원 하면 되겠네. 가자! 전설! 비벼! 막 비벼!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아줌마 더 비벼! 더 비벼! 파랑이 하나에 초록이 세 마리 나왔네요. 초록이 세 마리. 그치? 장비도 한번 궁금하니까 뽑아봅시다.
궁금하신가요?
전설 장비 확 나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뭐야, 카드네 얘는? 아니? 야, 근데 확실히 뽑기 하는 이펙트는 화려하다 화려해. 야, 뽑기 이펙트 봐라. 초록색깔 템 나왔네. 야, 근데 영웅도 뽑아야 되고 장비도 뽑아야 되고 펫도 뽑아야 되는 헤비하긴 하네요 형들아.
결투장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 여기서 결투장은 이곳은 결.
어? 결장 나왔다 형들. 가자. 골따기까지 가자. 아니?
이것이 나의
오케이, 기본 따기다. 기본 따기. 이거 뭐 자동이야? 이거 뭐 컨트롤 안 해도 돼? 전자동이야? 오오오, 다른 사람이다. 트리스탄. 헉? 여기 좀 좋아 세 보이는데? 버텨. 그렇지. 힐 넣고 유지력. 이게 바로 two heal 따기의 위험이다. 이겼다리 이거지.
개꿀 따시.
아, 근데 컨텐츠도 그렇고 뭐 되게 재밌는데 과금은 진짜 빡세긴 하다. 제 개인적인 평호는 재밌어요.
일단 돌아가서 새로운.
어, 지금 뭐 한 세 시간 넘, 아, 네 시간 했네. 네 시간을 그냥 꼬박 집중해서 한 것 같은데? 제가 스토리 게임을 워낙 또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스킵을 하고 한다 치면은 조금 밋밋할 수 있어. 근데 스토리 보면서 하면은 되게 괜찮은 게임인 것 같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좀 더. 어, 여기서 하고 그냥 찍어먹고 버릴 게임은 아닌 것 같고, 컨텐츠나 이런 거 막힐 때까지는 한번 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
Laeticantamus dolorem.